오케이. Ready, go. 아, 요새 저 3학년이라 제가 조장하면서 이제 여기 대표님 수비랑 다 오랜만이에요. 요새 실전 안 해서 오랜만에 하는 거야. 형 원래 안 가려고 고3이니까 요새 도라에몽
스트랩 안 하면 어차피 스트랩.
진짜 잘 놀아요. 멸치를 놀아 멸치를 심하다 형이랑 하기. 아니 봐봐, 손이 벌써 이상하잖아요. 아, 해봐 자꾸.
오케이. 이따가 성호 형 학원 한번 가봐. 성호 형이 윤성 인사하고 그래서
그리고
사이드 밀고 있는 거 봐.
아, 좀만.
걸렸어, 걸렸어.
동숙이 형이랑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그 정도.
이 힘이 엄청나네. 오케이 오케이.
너무 크지 않아 지금?
우리 언제 안 그런 적 있어?
와. 오케이 좋아.
조심, 조심.
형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구살이 안 깨진다. 손목 조심해, 손목.
와. 오, 오메. 오, 무서워.
플레이션 조심.
아, 진짜 이게.
와.
와.
형, 봐, 민혁이 봐봐.
그래서
근데 그러면은 바로 잡을 때 상대 힘도 바로
못 오게
동진이 형이 내가 많이
태규야 넘겨.
야,
받아서
와, 창규 형 손목이 잘못됐.
저 반칙이야 반칙. 심판 뭐해? 지금 반칙 쓰고 있잖아.
반칙, 반칙.
태규 화이팅. 아, 야, 거기
저게 돌아가. 어이가 없어, 저 돌아가.
에이.
왜냐하면 1년 잡기가 힘들어. 그래서 지금 좀 데미지가 좀 이러고 좀
돌리지. 그래서 많이
아, 그래도 필요하긴
그냥
형님도 그냥 병원 가서 처방해달라고 하면은
나는 지하에서 다니니까 사람하고
아니 평소에 네가 너무 안 좋다.
나이가
그 위고비가 최고 같아.
우리 회사에서 한 20개
네.
와, 안 막혀.
오른팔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서 오른팔은 진짜 팔씨름도 아니고 헬스를 해야 될 것 같아서 팔씨름은 어차피 진단상 중단을 해야 돼. 약간 오른팔 치고 그냥 이렇게 치는 거야.
와, 갈 데가 없네, 팔이.
못 날리잖아.
그러니까 이게 왼손은 다 하부 올라가고. 아 맞다. 그리고 다음 주는 다음 주 토요일 민지 형이 진짜 성장 기장이 다
고! 빨리
계속 재능 안 상대방도 많이 2년 만에 오파에서 그렇게 많이 처음 쳤을 때
이게
부분이 더
멜라도
형 시합 뛰는 거 봤는데 이런 게 아니었어.
준호랑도 통화해서 물어봤거든.
진짜 그래도 아니 그러니까 그
프로팀이 있으니까 근육을 자체를 지도 바꾸고 영민도 도와주고 하다 보면 지가 운동을 못 하거든.
이게 17분 45.
그럼 여기가 더 거기가.
그래도
그렇지!
진상이 달리면 되는데
와.
하나도 유산이에요.
해봤어? 아, 근데
오, 끌려왔다.
플렉스 힘이네. 플렉스
엘보? 엘보 파워.
잘 쓰기 힘들지. 와. 야.
70kg, 70kg 양팔 이중 때문에 양팔 이걸 전에 도전했는데 얘는 위에 얘가 너무 끌려가지고
이렇게 나면은
근데 벤치.
벤치를 하다 보면 또 다른 스텝이 이게 팔꿈치 주변 조직이 좋아져.
잡았다.
아,
그래서 여기 벤치를 많이 하면 여기 주변이 좀 좋아져. 그래서 단독 벤치가 있거든. 단독으로 써야
아,
뭐가 좀 걸려야 되겠다.
알려줘가지고 이걸로 했는데 오른팔 조여서 40kg 라이징.
라이징? 근데 나도 이 방식으로 한 번도 안 해봤어. 나중에. 나 그냥 이렇게만 돌리는 거야. 집에 가서 몸이
엘보 엘보.
어, 엘보.
동생이 먼저 엘보.
일단 이걸로 원래 이걸로
엘보.
오, 좋다. 세게.
아니 아니 괜찮아요.
엘보 엘보 태그 엘보 태그 엘보 나갔어 이거.
왜 팔라 그냥. 와, 태규 끈질겼다.
야, 태그.
오. 그렇게 빨리 걸렸노?
아직 체지방 그래도 체지방 그래서 이거
오.
오, 속도 진짜 이거
걸어. 자, 고!
뭐야, 안 하신 줄 알았는데 하시네.
오.
레디 고!
왼팔은 셋이지.
간단하네.
역시.
체급 차이.
아니, 그냥 평소에 안 하시는데 이제 가끔씩.
<laughs> 체급 차이가 어마어마한.
사실 경기 동안
여기 많이 해가지고.
와.
형 싫어.
아, 오늘 손님 너무 남았어.
영태야.
예?
알았어. 팔목 갖고 갖고 놀아.
다음.
조용히 고추 한번.
아!
어?
오!
야, 진짜 세시다.
오! 오!
진짜 세시다.
세다
오!
이야. 난 이미 졌단 말이야.
이거?
딱 이기면 그렇지.
와.
네.
고!
야, 그냥 손님은 진짜 여기 태교상도 진짜 그렇게 하셨겠네.
이거 자체는 확실히 셋인데.
체격이 많지.
오, 오, 저 깨나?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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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세다.
와, 막는다. 링크 걸었어.
오. 야, 이걸 막아?
올.
오, 이걸 막은다고?
우와!
와. 와.
와, 버틴다. 어, 풀락으로 갔나?
로테이션. 됐어, 그만, 여기까지. 시작! 야야야야.
뭐야, 왜 이렇게 좋은데?
마스터 팔씨름 아, 마스터. 이거 형님들 잘해주고 가니까 인스타.
네, 이거를 많이
한 번도
이러고.
이게 진짜 이게 이러다 진짜 열린다 이거 노하우다 노하우 진짜.
고!
타이머
고!
아, 이제 해커스.
이 포지션 때문에
사실은 힘에 지금.
형님 운동은 다 했어 내가 봤을 때.
뭐야, 저요? 성주야? 성주 형 지금 살이
배우고 해본다니까?
성우 형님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laughs> 회복 되는 거 같아 지금.
네, 나랑 가자 그래서.
오케이, 콜.
나 기다려. 영상 한번 찍자. 인사해 제대로.
아,
와,
이게 근데 민우가 안 털리는 자세에서 계속 털리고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이렇게 던져.
콤보로 쳐봐, 콤보로. 일부러 이거 무표정도 기술이야.
태양이는 어디서 했냐?
힘들어도 무표정이 기술이야.
태양이 제가 연락해봤는데 가족 모임이 있어서.
태양이 가족 모임 있어.
동진이 형이랑 태양이 둘 다 뭔 일이 있어서 못 오겠다. 물어봤어.
동진이는 오늘 근무야, 근무.
아, 연락 좀 해봤는데 일이 많아서.
야, 광주에 석별 있잖아.
저번 달까지 나랑 같이 했어. 여기 해부됐었지. 나 운동 저번에 했잖아.
그니까. 와, 뛰어갖고.
저번
와, 손을 반죽으로.
고! 뭐야? 뭐야?
난 팔인지 알아. 들어와.
어? 잠깐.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 이겨도 이거 안 되겠는데.
잠깐, 이렇게 되면 이 형이 돈이 그거니까. 와, 잠깐. 이게 여기가 커져보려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커져버려야 돼. 여기가 커져버려야 돼. 그지? 이렇게 튀어나오면 좋은데 이렇게. 여기가 야, 이렇게 튀어나오면 진짜
그럼 여기다가 거기다가 보톡스랑 필러 맞으세요. 그리고 치약 떼기 전에 말벌한테 여기다 쏘이세요.
에헤이.
아, 진짜 왜 그래?
남자가 임마 욕이지.
아, 진짜. 아니, 말을.